방송 시작하고 부캐 경쟁으로 손을 풀고 있는 재그.
야, 표정.
잠시 겁나 잘하는 장면 자랑하고 넘어가겠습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쉽게 죽지 않아.
아무튼 이렇게 승리하고 재그는 본캐로 들어와 대왕 마닥개와 듀오를 하게 된다. 이렇게 재그는 심상치 않은 제트와 만나게 되는데.
아, 저 승률 칠십 퍼센트 또 만났네.
재장전 중. 시야 차단. 시야를 훔쳐주지.
아, 진짜 B main을 이렇게 빨리 미냐?
재장전 중.
Two short, one mid.
What the fuck, smoke? 아니. 오예!
오?
원비야, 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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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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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엠, 엠, 엠.
Oh.
아니, 와, 이거 클로브 때문에 졌다. 어, 우리 소바 형님 개빨딱이셨는데 왜 소바 형님이 죽게 냅둔 거야?
어떻게 썼길래 연막을. One mid, mid, mid push, mid push. 걸어라.
Jet Glove A. What's up,
중앙에서 적 발견. 재장전 중.
One market fifty on contact.
제트님 엔트리 좀요. 제트님 감사합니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Two market, two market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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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하나.
Market, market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와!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!
Nice.
심장이 요동친다.
아, 좋았다잉?
포탑 전개.
Mid 할 거면 내가 B main이랑 A main 그거 해놓을게, 세팅.
재장전 중.
아, 이렇게?
어, 그거랑 high mid에서 뒤만 계속 봐주면 이거 다 살아, 살아있거든?
재장전 중.
그쵸.
재장전 중.
오케이, 오케이.
눈을 가려주 시야를 훔쳐주지. 저리 비켜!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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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시야를 훔치겠어.
A main no info.
이쪽이야.
One heaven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넷.
재장전 중.
아, 저 새끼 이상해.
여기야. 볼 수 없을걸? 연막 투하. 시야를 훔치겠어.
Inside the smoke. Go.
아니.
Yeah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One heaven.
넌 끝이야.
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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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.
볼 수 없을걸? 재장전 중. 실망이야.
One man. No spike, what the fuck.
재장전 중.
제트레이나 소바를 잡아. 스파이크가 없어, 이 미친 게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중앙에서 스파이크 발견.
왜? Nice. Let's go, let's go.
볼 수 없을걸? 이거나 먹어라. 재장전 중.
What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넷.
클러치.
What? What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hat the
아.
시야를 훔치겠어.
헤헤, 너한테 절대 안 주지 마. 아, cheater예요?
걔랑 소바랑, 그러니까 소바가 케이디가 낮은데 승률이 좋고 제트랑 듀오인데 제트는 전적을 가렸어.
일단 이렇게 말하면은 이렇게 말하면 안 쓰거든요. 쟤네 껐다 켰다 하느라고 이제 제대로 못 하거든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A.
우와.
아군이 한 명. A.
내가 역린을 건든 건가?
What? Did me top.
도망칠 곳은 없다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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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 more F.
눈을 가려주지. 충전이 필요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시야를 훔치겠어.
쇼쇼쇼쇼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, 제가 cheater의 역린을 <laughs> 건드렸나 본데요.
<laughs>
<laughs> 정지 먹어, 디발.
정지하는 꼴을 못 봤다.
아, 진짜 제발.
벌벌 떨어라.
근데 이상하다 했어 아까.
What the fuck, 쟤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내가 발로란트를 사랑할 수 없는 이유.
스파이크 설치. 거기 뚫탄 설치.
아, 너무 약해.
공격팀 승리.
야, 육십 승 십사 패 케이디 일 점 칠이. 그 디, 디디에이 중요한 거 알지 요즘?
디디에이가 뭐예요?
Damage per round 해가지고 내가 이, 입은 데미지랑 너 넣은 데미지 플러스 마이너스 해가지고 나 나온 숫자거든?
예.
저게 한 십만 돼도 되게 좋은 거란 말이야?
예.
이 새끼 팔십.